자, 해보세요. 하라, 지금 뭐예요?
그래, 이거 움직여.
잡아.
할아버지. 위로 움직여, 하라야. 아빠 봐봐. 하라야.
하라, 지금 뭐 잡아요? 하라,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잡으러 왔어요?
꽃이 때문이요.
꽃게요? 네, 몇 마리 잡을 거예요?
5마리.
5마리. 오! 오! Oh my god. 앉아버렸어. 우와.
아, 신발 벗으면 발 다쳐서 안 돼요.
신발은 신어야 돼요. 그대로 신어요.
괜찮아요. 집에 엄마 신발 갖고 왔잖아요. 신어요. 자, 신고 해도 돼. 이제 마음대로 해도 돼. 괜찮아요.
하라는 옷 갖고 왔는가?
네. 자, 앉아요. 앉아서 이제 마음대로 해도 돼, 이제. 해봐요.
와, 하라 꽃게 5마리 목표예요? 어? 하라, 혹시 10마리 잡는 거 아니에요? 어?
저 손 씻고요.
아, 손 씻고 싶어요? 어, 장화 신어야 되는데.
어때, 느낌이?
좋아.
어. <laughs>
신발봐야지.
그 조개가 날카로워요. 아파요. 아야해요. 하라, 느낌이 어때요?
엄청 좋아요.
아빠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
또.
하라야, 아빠 봐봐요. 자, 느낌이 어때요?
엄청 행복해요.
아, 엄청 행복해요? 아빠 보면서 얘기해 주라니까.
엄청 행복해요.
어?
엄청 행복해요.
엄청 행복해요?
네.
왜 행복해요? 느낌이 좋아요?
네.
갯벌이 느낌이 좋아요? 아.
잡아야지. 하루 먹어야 발.
재밌어요?
네.
아니네, 그거 너무 위험해. 조심해.
물은 너무 안 되고. 신어볼까?
아니.
안 신고 싶어, 신발은?
해나, 위험해. 아빠 무서워, 무서워. 내가 옆에 있어가지고.
4명 잡았어요, 드디어.
4명? 꽃게 4명?
움직이는 거 엄청 많아요.
와, 꽃게 4명을 잡았어?
이것도 움직이고 저 올라오고 있어.
뭐 내가 언제 애 먹으라 그래? 내가 더 좋아하는데.
이야, 우리 하라 잘 잡는다. 하라 갯벌 재밌어요?
그것도 벗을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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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때요? 하라 아빠 보고 얘기해봐요.
많이 좋아요.
많이 좋아요?
네.
아, 느낌이 좋아요? 아.
네.
근데 세게 밟으면 하라야 위험해.
하라 꽃게 잡으려고 온 거 아니에요?
뭐가요?
꽃게 잡으러 왔는데
발을 치다.
<laughs> 꽃게 잡으러 왔는데 갯벌 가지고 노네. 응? 갯벌 체험 제대로 하네 우리 하라.
무투도. 여기가 다 망가졌어. 그건 알고 있는데 안 돼.
갯벌 보여주세요. 손에 묻은 갯벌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엄청 좋아요.
좋아요?
네.
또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즐거워요?
재밌어요. 따뜻하다.
아니야. 하라 신발 신고 걸어야 돼.
하라에 빠빠이 해주세요 이제.
빠빠이.
여기 아빠 보고 해야지.
빠빠이.